가수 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내가 불러줄게. 오래오래 난 설레고 싶어 너에게 온 거야. 긴 시간을 건너 나와 함께 나눌 수 있는 게 모래알보다 많을 거야. 비밀스러운 별처럼 너의 가슴 속에 내가 빛나도 너무 놀라지 마. 보여줄게 우리들만의 네버랜드. 나는 피터팬 훨훨 날아다닐 거야. 비가 와도 꿈은 죽지 않아. 파란 하늘 저 끝까지 너의 마음을 훨훨 날아다닐 거야. 언제나 널 활짝 웃게 해줄 마법 같은 노래 내가 불러줄게.
오른쪽 소리 질러!
하루하루도 힘들 때 있잖아. 아플 때 있잖아. 그때 나를 불러. 눈물 되어 미안한 슬픔을 조금은 내가 덜어내줄게. 따스한 햇살처럼 너의 가슴 속에 내가 빛나도 너무 놀라지 마. 보여줄게 우리들만의 네버랜드. 나는 피터팬 훨훨 날아다닐 거야. 비가 와도 꿈은 젖지 않아. 파란 하늘 저 끝까지 너의 마음을 훨훨 날아다닐 거야. 언제나 널 활짝 웃게 해줄 마법 같은 노래 내가 불러줄게.
내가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, 여러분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가수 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어, 굉장히 일단 많은 우리 태백 시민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또 이 층을 꽉 채우고 있는 우리 우주총동원 다시 한번 와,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는데 많이 와주셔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우주총동원도 우총의 파워가 얼마나 큰지 한번 보여주자고요. 우총 소리 질러! 아, 역시 우주총동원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힘을 내서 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곡 소개하기 전에 물 한 모금만 마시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요 지금 여러분 되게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. 요걸 들으셨는데 어, 제가 물 마실 때마다 저희 팬분들이 해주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물을 마실 동안 어, 여러분도 같이 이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곡 꼬마 인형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